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공영방송이라고 그러면은 이 국민들 눈높이에 맞춰서 방송을 내보내야 되죠. 국민들, 다음 세대들, 그들이 올바른 도덕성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방송을 내보내야죠. 그런데 비도덕적이다, 또 편파적이다, 왜곡되고 삐뚤어진 가치관을 전한다. 이러면 이 공영방송으로서 자격이 없는 거예요. 얼마 전에 엠비씨에서 노래를 방영해줘. It's okay to be me. 요 내용이 뭐냐? 태초부터 게이로 설계됐다. 그러니까 동성애자로 애초에 그렇게 설계가 됐다. 그럼 누가 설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애초에 동성애자를 설계를 해요. 신성모독이죠. 기독교를 비하하는 거죠. 이런 것을 공영방송에 내보낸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명확히 말합니다. 하나님은요, 동성애자를 만드신 적이 없고 동성애자를 설계하신 적이 없어요. 우리가 우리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되 남자와 여자를 만들고, 남자와 여자입니다. 그리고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과 온갖 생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자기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려면 남자와 여자가 결합을 해야, 가정을 이루어야 자신, 자식들이 출산이 되는 거예요. 번성이 가능한 거예요. 남자와 남자끼리는 출산이 안 됩니다. 여자와 여자끼리는 출산이 안 됩니다. 트랜스젠더도 역시 출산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서 어긋나는 거예요. 그런데 태초부터 게이로 설계가 되었다? 이거는 기독교 모독하는 거죠. 하나님 조롱하는 거죠. 이런 걸 공영방송을 내보낸다. 엠비씨가 제정신이 아닌 거죠. 뭐 제정신이 아닌 방송을 엠비씨가 내보낸 건 한두 번이 아니지만 이건 뭐 도를 넘어도 너무너무 거예요. 잘못된 거죠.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독교계가 일어났어요. 어, 지엠더블유 연합에서 정리를 잘 했죠. 수기총 등 기독교 단체 MBC, KBS, 에스비에스의 기독교 모독 동성애 선전 노래 방송 적합 판정 규탄. 수기총 등 기독교 단체들은 이월 십사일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공영방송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의 기독교 모독 동성애 선전 노래에 대하여 방송 적합 판정을 내린 것에 대하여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가졌다. 성명서 내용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공영방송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의 기독교 모독 동성애 선전 노래 방송 적합 판정 규탄한다. 우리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삼일 일부 언론 보도를 통해 공영방송 엠비씨가 신성 모독적이고 동성애를 미화 선전하는 노래 It's Okay to be Me에 대해 방송 부적합 판정을 내렸다가 비판을 받고 방송 적합으로 판정을 번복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다.
이는 엠비씨 심의부가 동성애자는 동성애라는 사유로 방송 불가 판정을 내린 지 나흘이 지난 십이월 이십일 방송 적합 판정을 내렸다는 건데 너무나 어처구니없고 경악을 금할 수 없는 일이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매우 중대하게 인식하며 지난해 십이월 이십사일 방송 적합 판정 즉각 철회를 촉구하는 성명의 내용의 일 차 성명서, 올해 일월 십이일 이 차 성명서 발표 및 기자회견, 이월 삼일 삼 차 성명서 발표, 발표 및 오천 명 군중 집회를 개최한 바 있다. 그런데 뒤늦게 알고 더욱 놀란 건 공영방송 엠비씨뿐만 아니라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도 이미 적합 판정을 내렸다는 사실이었다. 공영방송에 자격이 없는 거죠. 이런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돼요. 특별히 기독교인들이 목소리를 내야 돼요. 우리는 이런 현실에 경악하며 지난 일월 십팔일 엠비씨 박성제 사장과 케이비에스 김의철 사장, 에스비에스 박정훈 사장 앞으로 반기독교 신성노래, 신성모독 노래 It's Okay to be Me에 대해 방송 불가 판정을 내려줄 것을 정중히 요청하는 공문을 발송했고 현재 답변을 기다리는 중이다. 일 개인도 부모나 집안 어른을 모독할 경우 좌시치 않을진데 어떻게 기독교인이 섬기는 삼위일체 하나님인 예수님에 대해 함부로 모독하는 노래를 버젓이 승인해 줄 수 있단 말인가? 이는 인권의 문제가 아니며 그 어떤 종교도 용납하지 못할 도발적 만행이다. 만일 반문명적 보복살인도 서슴지 않는 이슬람의 알라를 건드렸다면 테러를 각오해야 했을 일이다. 그렇죠. 이슬람 건드렸으면 테러가 일어나죠. 살만 루시디, 악마의 꽃이라는 책을 썼다가 살해 명령이 떨어져서 도망자 생활을 해야 됐죠. 안 건들잖아, 그죠? 근데 기독교인들은 평화적으로 반응을 보이니까 우습게 여기는 거죠. 정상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이런 야만적 대응엔 반대하지만 우리의 구세주인 예수님이 모독당하고 성경 말씀을 더럽히는 경거망동에 대해서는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현재 대한민국이 직면한 비혼 및 저출산 국가 부도 위기 앞에 아무런 역할을 못하고 있는 공영방송들의 무책임한 직무유기와 공중파 방송의 상업주의에 대해 개탄을 금할 수 없다. 그렇죠. 공영방송이라면 대한민국이 저출산 문제로 망해가고 있죠. 세계에서 가장 빨리 소멸할 나라로 대한민국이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출산율을 장려하는 이런 운동들을 공영방송이 앞장서야 되는데 오히려 출산율을 무너뜨리는 동성애 미화 방송을 내보내고 있으니까 자격 미달인 거예요.
이 계속 이렇게 하면 폐지가 답이죠. 엠비씨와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 사장들과 구성원들은 기독교인들의 분노를 촉발하고 국론 분열을 초래한 이번 사태의 엄중함을 인식하여 즉각 사과하고 부적합 판정을 내려야 할 것이다. 신성 모독의 동성애를 선동하는 노래를 어떻게 공중파로 내보내 일천만 기독교인들을 조롱하고 청소년들에게 심각한 악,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말인가. 엠비씨 박성제 사장과 케이비에스 김의철 사장과 에스비에스 박정훈 사장은 제정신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 세상을 구하는 걸로 치면 내 맞선임은 Jesus. 난 태초부터 게이로 설계됐어. 이 끔찍한 노래 가사예요. 내 주께서 정했어. I glorify me. 같은 노래말은 반, 아, 노골적인 기독교, 반기독교적 사상을 담은 신성모독 노랫말이다. 이는 의도적으로 기독교를 공격하는 가사이기에 결코 묵과할 수 없다. 이는 남성 동성애자 그룹 라이오네시스의 묵과할 수 없는 발칙한 도발이며 방송 삼 사가 이를 용인해 준 것이기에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우리는 라이오네시스의 공범인 방송 삼 사를 강력 규탄하며 이를 응징하기 위해 강도를 높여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이다. 예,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끝까지 책임을 물어야 될 겁니다. 이 정도까지만 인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어, 다음번에 또 모임을 가지게 되면은 함께 참여를 해주시고 또 영적 싸움이니까 중보 기도도 해주시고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의 항의 전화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일입니다. 한국교회가 무너지지 않도록, 모욕당하지 않도록, 삼위일체 하나님이 조롱당하지 않도록 막아내는 일입니다. 함께 힘을 모으고 기도해 주시고 깨어서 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